반갑습니다. 한이입니다. 오늘은 유튜브 영어 자막 자동 번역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유튜브 스튜디오 내에서 텍스트 변환기를 쓰면 어, 영어 자막 자동 번역 변환기를 쓰면 키워드 광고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외국에서 이런 자막 번역을 써서 그 한 내용이 외국인들이 볼 때는 키워드를 치면 그 키워드에 들어오지가 않습니다. 왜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지 제가 좀 오늘 하루 종일 유심히 좀 찾아봤습니다. 그리고 제 생각이 맞는지 혹시나 싶어서 유튜브의 내용을 좀 찾아보니까 어, 아니나 다를까 많이는 아니지만 몇 분 정도가 저랑 똑같은 생각을 가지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 유튜브 영어 자막 자동 번역을 쉽게 하는 카테고리가 어디인지 말씀해드리고, 왜 유튜브 스튜디오로 영어 자막 자동 번역을 하면 키워드가 안 되고 별 의미가 없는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어, 제 유튜브 사이트의 메인 페이지에 지금 테스트를 하려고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뭐 적게 일하고 돈을 많이 버는 방법 해가지고 일부러 지금 한국어 내용을 갖다가 이제 영어로 이렇게 쳤습니다. How to work less and make more money 해가지고 제 어, 닉네임도 하나 좀 적어 놨었고요. 이런 식으로 적어 놨었고, 그리고 한글 어, 있는 부분도 있고 영어를 그냥 이 간단하게 좀 적어 놨는데 영어를 많이 적어 놓지는 않았는데, 보통 이렇게 자기 본인 동영상을 갖다가 한국어로, 한국어로 이렇게 내용을 적으시고 또 외국어 적으시고 밑에도 한국어 적으시고 외국어 적으시고 보통 그렇게 하시지 않으십니까? 그런데 이렇게 할 필요 없이 동영상 수정에 들어가시면, 물론 처음에 어, 동영상 만들기 보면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한국어하고 뭐 그런 기능이 있는데, 동영상 수정에 들어가셔서 왼쪽 하단에 자막을 누르시면 처음에는 이게 아무것도 안 보이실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 지금 테스트를 한다고 만들어 놨는데, 언어를 처음에는 동영상 언어를 한국어로 기본으로 만드셔야 됩니다. 이 동영상이 말 그대로 한국어를 기본으로 한다는 걸 하나 만드셔야 되고요. 그 탭을 바로 뜹니다. 그 내용이. 그런 다음에 언어 추가를 누르셔가지고 영어나 일본어나 뭐 중국어나 그런 걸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본인이 하고 싶은 걸요. 그래서 영어를 선택을 하시면 이 지금 이 란이 나타나는데, 여기서 제목 및 설명, 이 부분, 제목 및 설명 부분, 제목 및 설명 부분을 수정을 누르시면 말 그대로 어, 유튜브 영어 한국어 한국어 자막을 갖다가 영어로 변환을 시킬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이 한국어가 되는 것이고 이 부분이 영어 자막이 되는 겁니다. 한국 사람들은 당연히 이쪽을 보여주시고, 보여질 것이고 외국 사람들은 당연히 오른쪽 부분이 보여질 것입니다. 한국어 이쪽은 수정이 안 되고요. 근데 복사나 그런 거는 가능합니다. 복사 부분은 가능하고 이쪽에는 직접 치거나 뭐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보통은 저도 영어를 그렇게 잘하는 편은 아닌데 이 한국어로 되어 있는 이 부분을 갖다가 뭐 복사를 하셔가지고 어 구글 번역기보다는 이렇게 어, 어, 파파고가 좋습니다. 파파고. 파파고를 쓰시면 번역이 제가 볼 때는 구글 번역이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라면 제가 봤을 때는 파파고는 구십 퍼센트 이상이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아주 뛰어난 그런 사이트입니다. 너무 좋습니다. 파파고는. 그러니까 충분히 영어를 못 하셔도 파파고를 이용해서 번역을 하시면 뭐 아무 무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거 쓰실 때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이 뭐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시고 다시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가지고 뭐 영어가 변환되었을 때 이 부분을 복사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밑에 복사하기를 누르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 부분을 복사해서 이렇게 하시면 뭐 띄어쓰기나 그런 게 좀 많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잘 안 되고 공, 공백이 생깁니다. 스페이스라니. 그래서 밑에 항상 복사하기 이거를 복사를 하셔가지고 유튜브 본인 동영상 내에서 이렇게 붙여넣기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지금 이런 식으로 하면 자동 번역이 돼서 게시만 눌러주시면 본인의 동영상이 한글로 보여지는 게 외국인들한테는 말 그대로 영어로 보여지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까지는 유튜브 영어 자막을 자동 번역하고 어디에 위치가 되는지 어떻게 번역을 해야 되고 위치가 어디 있는지 알아봤는데, 이렇게 했을 때 텍스트 변환기를 써서 했는데 외국인들이 쳐서 들어올 때는 키워드 광고가 안 됩니다. 키워드 광고가 왜 안 되는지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서 어, 이런 상황이 발생하는지, 왜 검색 마케팅이 안 되는지, 외국에서 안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은 조건에서 똑같은 영어 내용을 갖다가 적어 놓고 한국에는 한국어, 한국어라는 말을 집어넣고 여기는 한국어를 집어넣을 필요가 없죠. 그리고 혹시 몰라서 설명란에만 영어로 좀 적어 놨습니다. 그리고 이 영어로 된 단어를 복사를 하나 해 놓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유튜브 사이트를 들어가 보시면 어, 오른쪽 하단란에 지금 로그아웃을 제가 해놨고요. 보시면 위치, 언어는 한국어, 위치도 한국어로 되어 있습니다. 일단 이렇게 해서 영어를 검색을 하면 보시면 첫 번째 당연히 나오겠죠. 보시면 한국어 How to work less 이런 식으로 내용도 한국어, 이렇게 한국어, 똑같이 한국어, 내용도 한국어 이렇게 다 나오죠.
반갑습니다.
투잡도 있네요. 영어로 그래도 돼 있고 한국어로 나옵니다. 당연히 당연히 그렇게 나옵니다. 근데 다시 한번 똑같은 조건을 하기 위해서 이번에는 한국어가 아니고 어, 한국어가 아니고 어, 미, 외국어로 할까요? 어, English, 어, English, 유에스 English로 하고, 그리고 위치도 당연히 바꿔야 되겠죠. 위치도 당연히 South Korea가 아니고 어, 예를 들면 어, 영어권이면 아메리카가 없나? 오스트레일리아, 어, 오스트레일리아로 해봅시다. 오스트레일리아 했을 때 지금 보시면 어, 내용이 자체가 일부는 안 그런데 다 내용이 뭐 외국 외, 밑으로 가면 갈수록 이제 외국 사이트가 막 나올 겁니다. 외국 사이트가 나오는데 여기서 아까 똑같은 조건으로 검색을 해보시면 이렇게 how to work less, less and make more money 환희 이렇게 돼 있는 검색을 해보시면 뜰 겁니다. 보시면 이렇게 뜨죠. 이제 일곱 번 맨 상단에 조회수가 많이 없어서 그런지 맨 위쪽에 뜨질 않는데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내용이 분명히 영어를 검색했는데 번역에 대한 번역에 대한 부분, 나는 번역을 이렇게 하지 않았는데 한국어라고 적지 않았는데 분명히 이게 나와야 되고 밑에 설명을 영어라 적어놓고 Let's make more money라 나와야 되는데 보십시오. 한국어 한국어 그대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메인 화면에서 유튜브 검색을 했을 때는 검색창에 뭐 예를 들면 뭐 work less를 친다든 make more money를 친다든 이렇게 나오지가 않는다는 말입니다. 말 그대로. 근데 안을 눌러서 들어가면 당연히 영어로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영어로 나옵니다. 아까 보셨듯이 제가 일부러 확인을 한다고 환희라는 이름 찍혀있고 영어라는 이름 찍혀있죠. 번역된 게 나오죠. 똑같이 보시면 이런 식으로 How to work less more 영어 Let's make money 똑같죠? 말 그대로 밖에서는 한글로 보여지는데 안에서는 안에서는 안에서만 영어로 보여지는 거지 밖에서는 영어로 보여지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말 그대로. 그래서 이 말뜻이 무엇이냐? 결론은 밖에서 검색 마케팅을 했을 때 어, 이렇게 영어 번역, 번역기를 써서 유튜브 내에서 제공한 번역기를 써서 이렇게 해본들 그렇게 의미가 없다는 말입니다. 사람들이, 외국인들이 이걸 뭘 찾아서 이렇게 한국, 한글을 쳐서 들어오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물론 한국을 좋아하고 한글을, 한국어를 잘하는 사람은 그렇게 하겠지만 통계적으로 봐도 그렇게 쳐서 들어오는 사람은 없고, 외국인들이 보통 한국 문물을 접할 때 한국 동영상에서 보통 보면 풍경이나 여행이나 뭐 이렇게 지명을 소개를 할 때 다 외국 언어로 나와 있는 영상을 보고 대부분 한국을 방문하고, 저 역시도 그렇습니다. 외국을 방문할 때 외국에 있는 동영상을 보고 직접 그 언어를 가지고 쳐서 들어가지 한국을 쳐서 들어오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결론은 무엇이냐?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두 마리 토끼를 잡는 방법은 내가 영어권을 타겟으로 잡겠다 하신다면 영어를 첫 번째 쓰시고 한글을 두 번째 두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영어권을 만약에 타겟으로 잡겠다 하시는 분은 보통 그런 분들이 있으시죠. 그리고 게임 동영상 같은 경우에도 그런 식으로 하는 방법이 더 효과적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게임 동영상 같은 경우에는 음, 그렇게 많은 영어의 이 단어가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아주 쉽고 간결하게 영어에 이렇게 영어권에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은 게임 동영상 같은 경우에도 이 방법을 사용하시는 게 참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철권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는데 한번 이런 식으로 좀 해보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깔끔한 것을 좋아한다, 만사 귀찮다 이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대로 유튜브 번역기 이 기능 한글 적으시고 영어 번역해가지고 밥하고 써서, 쓰셔가지고 그냥 그대로 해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물어보실 수가 있죠. 저는 어떻게 하냐고요? <laughs> 저는 외국어로 공략할 그런 뭐 대형 유튜버가 아닌지라 그냥 지금 제 생각에는 한국어로 적고 밑에 외, 밑에 부분에 외국어를 적는 방향으로 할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 예, 뭐 오늘 이렇게 뭐 내용을 찾다 보니까 저도 어, 번역을 어떻게 하고 하면 좀 편할까, 뭐 브루스, 브루라는 프로그램도 쓰고 번역도 해보고 자막 번역도 해보고 여러 가지도 해보면서 하다 보니까 제 성격도 좀 이렇게 집착적인 게 있고 찾다 찾다 보고 그렇게 해보고 또 저도 집착적인 반면에 좀 귀찮은 것을 좀 많이 싫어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찾다 보니까 이런 것까지 발견하게 됐고, 오늘 영상은 같은 부분의 주제는 어, 영어로 만약에 영어권으로 이렇게 알리고 싶은 분이 계시다면 그게 기본 타켓이 되신다면 당연히 영어를 적으시고 한국어를 적으시는 게 낫고 자막 번역기는 그대로 인용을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두 마리 토끼를 잡으실 분이라면 이 번역기 자체가 검색 키워드로는 안 된다는 거는 뭐 저도 우연찮게 알게 됐으니 뭐 기존에 하시는 방법대로 뭐 이용을 하셔도 저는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한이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